K-콘텐츠가 세계를 정복했다. 이 말 진짜 많이 들었죠? 근데요, 이 화려한 성공 뒤에서 혹시 뭔가 삐걱거리는 소리 들리지 않으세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 K-콘텐츠가 계속 질주할 건지 아니면 진짜 거대한 벽에 부딪힌 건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뭐 이제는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K-팝, 영화, 드라마, 웹툰까지 그냥 유행이라고 하기엔 스케일이 너무 커졌어요. 하나의 거대한 문화 현상이 된 거죠, 전 세계적으로요. 그런데 말이죠. 이 엄청난 성공, 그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잖아요. 바로 그 이면에 우리가 꼭 봐야 할 균열의 신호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겉은 화려한데 속으로는 지금 엄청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건 아닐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나갈 거냐면요. 일단 전체판, 그러니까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부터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속에서 K-콘텐츠가 어떻게 이런 거물이 됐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 마지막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미래 전략이랑 요즘 핫한 AI 이야기까지 짚어볼 겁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 파트, 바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새로운 룰입니다. K-콘텐츠 얘기만 하기 전에 숲을 먼저 봐야 하잖아요. 이 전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 판부터 읽어야 합니다. 이걸 저는 디지털 골드러시라고 부르고 싶네요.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3조 5천억 달러. 이게 2029년까지 예상되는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시장 규모래요. 우리 돈으로 하면 4,800조 원? 감도 안 오죠. 어마어마한 시장에서 우리가 지금 뛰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시장이 그냥 커지는 게 아니에요. 이 그래프가 진짜 중요한 걸 보여주거든요. 사람들이 컨텐츠에 직접 돈 쓰는 것보다 디지털 광고 시장이 무려 3배나 더 빨리 크고 있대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제 돈 버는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뭘 사는지가 아니라 뭘 보는지, 그래서 어떤 광고를 보게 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판 위에서 우리의 주인공 K-콘텐츠는 과연 어떻게 이런 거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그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21배. 이 숫자 하나가 그냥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지난 20년 동안 K-콘텐츠 수출액이 21배가 늘었답니다. 6억 달러에서 133억 달러로요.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말 그대로 폭발한 거죠.
그럼 이 수출을 이끄는 쌍두마차는 뭘까요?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음악이란 게임입니다. K-팝 같은 음악은 성장세가 진짜 가파르고요. 게임은 뭐 원래부터 넘사벽이었죠. 지금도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면서 시장을 꽉 잡고 있어요. 하나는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하나는 굳건히 버텨주고 완벽한 조합 아닌가요? 봉준호 감독님이 그랬잖아요. 1인치 자막의 장벽만 넘으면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다고요. 바로 그 1인치 장벽을 그냥 부숴버린 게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들이었죠. 전 세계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K-콘텐츠를 보게 되니까 우리나라 영상 서비스 수지가 어땠겠어요. 당연히 엄청난 흑자로 돌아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K-콘텐츠는 정말 탄탄대로만 걷는 것 같죠? 그런데 세 번째 파트에서는 좀 불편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화려한 성공 뒤에 가려진 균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 산업의 심장부를 위협하고 있는 위기, 그게 뭔지 한번 보시죠.
코로나 이후에 전 세계 영화 시장은 예전 수준의 한 75%까지 회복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62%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다른 나라들보다 회복 속도가 한참 느리다는 거예요. 수출은 잘 되는데 정작 우리 안방, 이 내수 시장이 지금 심각하게 앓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전통적인 방송사들이 빠져버린 악순환의 늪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광고가 줄어드니까 제작비를 줄여요. 그럼 당연히 컨텐츠 퀄리티가 떨어지겠죠? 재미가 없으니 사람들이 안 봐요. 시청률이 떨어지니까 광고는 더 안 붙겠죠? 그럼 또 제작비를 줄이고 이게 계속 맴도는 거예요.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정말 힘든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점만 이야기하고 끝낼 순 없죠. 진단이 나왔으면 처방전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이 위기를 극복할 내일을 위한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름하여 HIP 전략입니다.
이 HIP 전략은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내놓은 건데요. K-콘텐츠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려면 이 세 가지가 핵심이다 라고 제시한 일종의 로드맵이에요. 과연 이름처럼 힙하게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자, HIP가 뭐의 약자인지 하나씩 볼까요? 먼저 H, Hyper Localization, 그러니까 초현지화입니다. 이제 국내 시장만 보고 만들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외국 파트너랑 손잡고 세계 시장을 노리는 컨텐츠를 만들자는 거예요. 그 다음 I는 IP 중심입니다. 아까 그 악순환의 고리, 그거 끊으려면 그냥 한 편 대박 내고 끝 이게 아니라 웹툰 원작으로 드라마 만들고 그걸로 또 게임 만들고 이렇게 계속 뻗어나갈 수 있는 강력한 IP를 키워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 P는 플랫폼 개척입니다. 언제까지 넷플릭스에만 기댈 순 없잖아요. 우리만의 플랫폼으로 직접 전 세계에 팔아서 수익을 더 많이 가져오자는 아주 야심찬 계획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다시 시야를 확 넓혀서 미래를 한번 내다볼까요? 바로 기술, 특히 AI가 우리 콘텐츠 산업을 어떻게 바꿔놓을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AI가 공동 제작자가 되는 시대가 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컨텐츠 산업에서 AI를 쓰는 곳이 12.9%밖에 안 된대요. 에게 겨우? 싶으시죠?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건 실패가 아니라 아직 아무도 손대지 않은 거대한 기회의 땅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엄청난 잠재력이 바로 저 87%에 숨어 있는 거죠.
그럼 그 기회가 구체적으로 어디 있냐? 바로 이 표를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지금은 AI를 그냥 서류 작업 같은 행정 업무나 제작 과정 좀 효율적으로 만드는 데 주로 쓰고 있어요. 근데 정작 제일 중요한 거, 아이디어를 내고 스토리를 만드는 창작 영역에서는 거의 안 쓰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AI가 인간의 공동 제작자가 될 수 있는 진짜 새로운 미개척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앞으로 세상을 뒤흔들 다음 오징어 게임은 과연 인간 혼자 만들까요? 아니면 AI가 뚝딱 만들어낼까요? 혹은 인간과 AI가 머리를 맞대고 함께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이 될까요? 아마 창의성의 미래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